안녕하세요. 퀴즈나라 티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퀴즈나라의 진행을 맡은 서창호 피디입니다. 자, 여러분 오엑스 퀴즈판 다 들고 있죠?
네.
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앞으로 그걸로 오엑스를 잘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동물 좋아하죠?
네.
잘 알죠?
네.
자, 어, 문제 나갑니다. 곰은 겨울잠을 자는 동물이다. 오엑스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오였고요. 이건 너무 쉬웠죠, 사실?
네.
네, 몸풀기였어요.
에?
<laughs>
연습 문제가 있다고요?
네, 연습 문제가 존재했습니다.
역시 첫 번째 문제는 연습.
그쵸. 네, 첫 번째 문제는 연습 문제였고, 자, 이제 문제 들어갑니다. 아까 처음 교육할 때 유튜버, 유튜브 영상 많이 봤죠?
네.
거기에 흔한 남매 봤었죠, 아까?
네.
요거, 이 흔한 남매 관련된 문제인데, 유튜브 크리에이터 흔한 남매는 어, 남매지간이다. 오엑스 하나, 둘, 셋. 네, 어, 이거 좀 갈리는데요, 답이.
네? 뭐라고요? 지, 직원이 뭐?
자, 흔한 남매는 남매지간이다.
직원이
남매 관계. 남매다.
실제요?
실제 남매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에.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 X네. 네, X, 정답은 X였고요. 자, 흔한 남매는 무슨 관계일까요, 둘이?
연인간. 신한.
커플! 칠 년차 커플!
커플. 어우, 너무 자, 너무 정확하게 너무 잘하는데? 네, 커플, 커플 연인 관, 예.
원래 개그맨이었는데 개그맨 직장을 잃어가지고 같이 커플이 됐는데.
어, 너무 스토리까지 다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나 모르는 친구들은 나중에 흔한 남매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옛날 문제, 옛날, 옛날 상식이에요.
옛날?
네. 자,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 값은 십 원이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최초가.
최초의, 처음, 처음 나왔을 때 라면 값은 십 원이다.
백 원 아니에요?
오엑스, 오엑스 하나, 둘, 셋. 자, 답을 빨리빨리 골라줘야 됩니다.
어떻게 라면이 십 원이지?
정답은 십 원 맞아요. 오예요. 네, 자, 설명을 해드리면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삼양라면이 최초로 나왔대요, 우리나라에. 근데 그때 라면 값이 십 원이었다고 합니다.
뭐? 아, 나 옛날에 태어날걸.
<laughs> 옛날에 태어났으면 어, 선생님보다 나이가 많았을 거예요.
여기 모자.
<laughs> 자, 어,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자, 자, 이번에도 동물 문제 들어갈게요.
예.
자, 어, 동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동물을 좋아하시나요?
자, 자, 세계에서 가장 큰 동물은 코끼리다.
근데 이걸 왜 가져?
오엑스 하나, 둘, 셋.
어, 당연히 X.
X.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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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엑스 보이게 판 들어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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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어, 정답은 X였습니다.
아, 예.
네. 자, X라고 든 친구들. 코끼리가 아니면 뭘까요? 코끼리가 아니면?
메가로돈.
메가로돈은 동물이 아니잖아요.
멸종. 어, 불사가리.
동물이잖아요. 자, 지금 존재하는 동물이에요.
코모도 도마뱀. 아닌가?
아.
어, 지환이가 그나마 정답에 근접을 좀 했어요.
기린. 고래인데? 골.
네, 고래는 맞아요.
흰 수염 고래요.
어?
심수영.
어, 어떻게 알았어?
책에서 봤어.
너무, 너무 정확하게 아는데? 흰 긴수염 고래가 맞아요.
우리 동생이 좋아하는.
오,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도현이가.
얘 고래 좋아해요.
자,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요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여러분 알라딘 알죠? 알라딘.
네!
네.
영화 봤죠, 영화.
네, 네.
네.
스미스 나온 거.
다섯 번 봤어요.
어, 다섯 번 봤어요. 쌤도 한 번밖에 못 봤는데.
저는 영 번 봤어요. 한 번도 봤어요.
어, 어, 쌤도 열심히 봐야겠어요.
포디에스 두 번.
전 못 봤어요.
자, 이 알라딘에서 지니는 소원을 들어주는 램프의 요정이다.
네?
오엑스 하나, 둘, 셋. 네, 쉽죠, 문제? 정답은 오였습니다.
누가 몰라?
오.
이걸 누가 몰라?
누가 몰라요?
그쵸.
애기.
알라딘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 문제가 너무 쉬워졌어.
저는 영 번 봤어요.
애기하고 노인, 노인, 노인.
아, 열 번 봤어요?
아, 영 번이요, 영 번.
저 여섯 번 아니면 다섯 번.
아, 한 번도 안 봤어요? 아,
전 세 번이요.
저 극장에서 세 번, 집에서 두 번?
아직 안 본 친구도 있고. 자, 안 본 친구도 있고 본 친구도 있으니까 안 본 친구, 안 본
안 봤어요.
스포 금지.
친구들을 위해서 스포 금지입니다.
스포 금지.
네. 자, 어, 동물 좋아하는 우리 <laughs> 도현이를 위해서 어, 한 문제 더 내드릴게요.
No 스포.
자, 우리 기린 알죠?
얘가 유리해.
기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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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기린은 서서 잠을 잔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오.
자, 자, 어, 눈, 지금 세빈이가 자꾸 옆에 거 봐요. 자, 정답은 오였습니다. 네, 어, 자, 대신에 그건 있어요. 야생에서는 서서 잠을 잔대요. 어, 야생에서는 서서 잠을 자는데 동물원을 가면은 가끔씩 기린들이 누워서 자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동물원?
어, 궁금하신 친구들은 저기 동물원에 가서 <laughs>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물원에 가보세요.
어, 어, 민서가 내 멘트를 자꾸 훔쳐가.
이거 끝나고 동물원에 가세요.
<laughs> 큰일 났어. <laughs> 어, 무섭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사실을 말해도 증언입니다.
아, 또 있어요?
어, 몇 문제 안 남았어. 걱정 마.
네. 말해도 뿐이면
자, 아까는 알라딘.
이번에는요.
이번엔
저랑.
페로파이트?
<laughs> 그렇죠.
겨울왕국?
겨울왕국. 패러사이트는 안 됩니다.
아,
어, 봤어, 봤어.
<laughs> 네. 자, 겨울왕국은 다들 보셨죠?
네, 네, 네.
일 편 봤다. 난 일 편 봤다. 이 편 봤다. 아, 둘 다 봤구나. <laughs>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일 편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나 일 편 기억하고 있는데.
네, 기억이 안 나지만 어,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 나 기억이 안 나.
기억나, 기억나.
쉬워요. 자, 겨울왕국에 나오는 노래 중에 엘사가 부르는 노래는 Let It Be다. 오엑스 하나, 둘, 셋.
X.
자, 너무 쉽죠?
Let it be, let it be.
정답은. 자,
비틀즈 거.
그렇죠. 정답은 X였고, 네, Let It Go입니다.
엄마가 알려줬어요.
이거 노래 아는 사람?
비틀즈. 네?
노, Let It Go 노래 아는 사람? Let It Go 노래 아는 사람?
돌아갔어요.
어, 노래 한번 불러볼, 노래 아는 사람?
저 음치 버전 알아요.
잘 부른다. 나 잘 부른다.
아, 저 몰라요.
나 잘 부른다. Let It Go 잘 부른다.
저 반반이에요. 저 못 불러요.
반반, 반반인 친구.
저요.
같이 한번 해볼까, 쌤이랑? <laughs> Let It Go.
그냥 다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같이 할래요, 그냥.
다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 레, 자, 준비 시작.
예.
어, 네, 알겠습니다.
처음부터요?
네, 처음 말고요. Let It Go만 좀 듣고 싶었는데.
Let it go, let it
네.
Let it go, let it go.
go, Let it go, let it go.
자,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응이 조금 시큰해서 마지막 문제 갈 거예요. 우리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자, 좀만 집중해 줍시다.
뭔데요?
어, 네, 문제 바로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이 곳은 관악 에프엠이다. 오엑스 하나, 둘, 셋. 네, 맞습니다. 이제 지금 정답은 오였고요. 여러분들이 교육받고 있는 지금 이곳은 관악 에프엠입니다.
예.
자, 우리 마지막 여기 대본 읽고 끝낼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지금까지 퀴즈나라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와! 날라갔어요.